자, 드디어
다재다능한 최준용 선수인데 이제 이규섭 해설위원의 그 타임이 왔습니다. 자유투 시험 무대.
네, 자유투가 왔네요. 드디어 62.7. 저한테 아까 손목이 아프다고 엄살을 또 부리더라고요.
예. 1구.
자유투가 아픈데 손목을 지금도 저를 쳐다보면서 도발하는 최준용. 아, 손가락도 하나 펼쳐주는데 자, 다누쿠 저런 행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아직 한 발이 남았습니다.
부던히 지금 중계석을 의식하고 있었어요.
네, 지금 굉장히 저를 의식하는데 연습을 하면 됩니다.
예.
연습을.
<laughs> 두 개 모두 성공.
아, 지금은 좀 어렵게 들어가는 자유투 윙크까지 보여주는 최준용.
<laughs>
아, 정말 미남은 아니네요.
자밀워니 먼 거리 최준용.
오!
오!
지금은 야, 개구리 슛인가요?
야. <laughs>
다리를 접으면서.
예.
야, 최준용 오늘 행운도 좀 따르네요.
예능 점수까지.
아, 윙크는 좀 그만했으면 좋겠네요.
계속 왜? 예.
아, 저한테 계속 윙크를 해주고 있는데.
이 정도면 부의 수준 아닌가요? 연말이었다면 저희가 KBL과 협의해서 자체적으로 베스트 커플상 하나 정도는 의견을 한번 내볼 수 있었는데.
<laughs> 아, 근데 뭐 저 여유까지 있다는 거, 저를 의식하면서 저에게 저렇게 할 수 있는 저 액션 좋네요.
예.
아, no tension 해설. 아, 최준용 선수 덕분에 no tension 해설에서 벗어났습니다. 저는 좀 사실 충격적이었어요.
그렇습니다. <laughs>
인터뷰에서 저를 디스할 줄 몰랐는데 뭐 저도 뭐 어쨌든 최준용 선수와 이런 즐겁네요.
예. 케미. 예.
네, 지금도 워니 자유투 뭐 이런 부분을 얘기해달라는데 본인이 연습을 잘해서 본인이 이야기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. 그렇습니다. 두 개 중에 한 개 성공한 원입니다.
워니 선수 훌륭하게 잘하고 있습니다. 이건 약간 농담 비슷한 질문인데 최준용 선수가 미남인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Troy is not handsome at all. I think he's one of the most ugly face in the league. But I mean, he's my friend, so I got to be nice to him, and so I got to say he's cute.
네, 저하고 의견이 동의가 같아서 정말 고맙다고.
So thank you for agreeing with him that he did.
<laughs>